자, 보험사고 발생의 효과입니다. 자, 그럼 이제 보험계약자나 피보험자, 수익자는요, 보험사고 발생을 알았어요. 그러면 지체 없이 사고 발생을 통지하게 돼 있습니다. 이것 저 뒤에 또 나와요. 사고. 그래야 보험회사가 와서 사고 피해를 조사하고 거기다 보험금을 책정해서 이제 보험금을 지급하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험의 목적입니다. 세 번째. 자, 보험의 목적이란 말은 이제 자, 보험사고 발생의 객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자, 아까 경제상의 재해와 사람의 생명 신체인데 손해보험은 이건 재산. 그리고 사람의 생명 신체 이것은 뭐예요? 인보험 그랬잖아요. 그래서 손해보험은 재화, 그리고 인보험은 생명 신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이런 보험의 목적은요, 보험 계약의 목적과 구별되는데, 자, 이것은 뒤쪽에 자세히 나옵니다. 이제 거기서 언급할 거고요. 자, 보험자는요, 모든 사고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게 아니다 그랬네요.